네, 안녕하십니까, 둥이아빠입니다. 오늘 이렇게 리뷰 진행할 것은요, 네, 트루파이어의 씨포입니다. 씨포. 네. 요 릴리즈는 기본 body가 카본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카본으로 되어 있어서 가볍고요. 아, 무게를 아, 실측을 재봐야 되나? 네, 또 준비성 부족이니까 항상 뭐, 예, 이제 시작을 하죠. 예, 갖다 놓고 무게를 재볼게요. 뭐 공식적인 무게를 뭐 불러도 되, 드려도 되는데요. 그냥 혹시나, 예, 팔백이십삼 그레인이네요. 팔백이십삼 그레인. 바, 바꿔볼까요? 음, 이게 모드 킬로그램, 카툰, 그램, 예, 그램으로 바꿔서 오십오 점 오 그램, 예, 오십오 점 오 그램입니다. 네, 아주 가벼워요. 작동 방법은 뒤에 있는 단추를, 예, 눌러주면 돼요. 눌러주면 이게 이제 장기가 됐거든요. 이 상태에서 앞에 고리를 제껴주면 됩니다. 네. 그리고 머리를 눌러주면 터져요. 네, 됐죠? 네. 그럼 다시 얘를 누르고 얘를 제끼고 또 쏘고, 여기 이제 반복되는 이제, 예, 이런 식인데요. 아, 그리고 이, 이 노란 부분들은 아주 말랑말랑한 고무입니다. 네, 뭐 눌렀을 때 아주 뭐 말캉말캉하지 않지만 어쨌든 이게 그립감을 좋게 해주고, 예, 좀 진동감을 없애준다고 하는데, 예, 이렇게 해서 이 노란 부분이 그런 것들이고요. 예, 이것들은 이제 클로, 어, 클로징 자죠. 네, 이게 딱 해서 닫았을 때 딱 닫혀버립니다. 그래서 뭐 헌팅에도 적합할 수 있고요. 닫혀버리니까 이렇게. 예, 그리고 뭐 타겟에도 적합할 수 있고요. 그리고, 어, 이런 저가형 그, 이, 이 정도 금액대에서, 음, 그 싱글조, 예, 더블조가 아니라 싱글조는 참 보기 드문 모델이에요. 근데 얘는 싱글조입니다. 가격도 저렴해요. 네. 싱글조와 뭐 더블조의 차이점은 다 아시겠지만, 네, 더블조는 누르는 만큼 열리게 돼 있어서, 어, 좀 집탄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. 이런 싱글조들은, 어, 싱글 자라고 해야 되나? 네. 눌렀을 때 딱 터지면서 얘가 뚝 떨어지기 때문에, 예, 아주 집탄이 좀 더 좋을 수밖에 없어요, 구조적으로. 그리고, 어, 이 엄지의, 예, 이 트리거죠. 트리거를 위치는 보시면 요 삼 단계로 노-, 위치가 변합니다. 예, 지금 현재는 이 상태에서 위로 더 올릴 수 있고 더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고, 네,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 또 다른 또 구멍이 하나 더 있어요. 그래서 이, 이 트리거를 더 늘릴 수 있어요. 뒤쪽으로 더 늘릴 수 있어서 위로 총 여섯 개 단계, 조합은 여섯 단계지만 뭐 실제로 움직이는 건 요 구멍 세 개, 요 구멍 두 개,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할 수 있습니다. 네, 한번 쏴볼게요. 지금 현재 이 세팅이, 이 세팅이, 에, 손목 슬링형의 세팅이 되어 있어서 요거에는 좀 완벽한 그 적용점이라 해야 되나? 안 나옵니다. 네. 뭐 다시 보여드릴까요? 얘를 먼저 누르고, 네, 얘를 대고 제껴주시면 되죠. 네. 버벅대네. 또 아까 잘했는데, 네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고 누르면 터지겠죠? 네. 아, 몇 번 쏴봤는데요. 지금 쏜 게 아까 쏴봤는데, 음, 확실히 손목형보다는 집탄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 아무래도 좀 쏠 때 이렇게 이 방아쇠를 움직이는 손가락보다는, 예, 이 상태에서도 천천히 눌러주면 손의 위, 위치가 좀 덜 변하기 때문에, 예, 좀 집탄은 조금 더 좋은 것 같고요. 네, 뭐 쓰는, 제가 쓰는 거는, 아, 와이즈가이입니다. 네, 스파도의 와이즈가이인데 그보다 조금 더 집탄은 좋아 보이고요. 뭐 사용 편리성은, 음, 괜찮아요. 뭐, 이, 저, 어우, 갑자기 막 머리가 하얘지는데, 예, 예, 뭐 상급 릴리즈들 보면 뭐 타겟 쓰냐 이런 거랑 비슷한 방식이라서 뭐 그런 것들에 익숙해지신 분은 상관없겠지만 처음 쓰신 분들은 좀 무게감이 가벼워서 괜찮을 거고요. 근데 이 트리거 위치도 좀 변화, 변화가 할 수 있어서 좋은데, 근데 좀 아무래도 플라스틱이다 보니까, 예, 카본, 예, 카본인데 뭐 거의 플라스틱 같이 느껴지니까 이 각, 곡선미가 뭐 좀 저런 알루미늄 바디하고는 조금 떨어진다 하나 완벽한 느낌은 아니에요. 네. 그리고 이, 이 발시, 발시했을 때 이 터지는 느낌이 완전히 예민하게 되지는 않습니다. 네. 이 부분을 조이면 이게, 음, 예민해지고 풀면 둔해지는데 아주 예민하게까지 세팅을 하고 싶었지만 완벽하게 예민하게는 되지 않더라고요. 네, 어느 정도 약간 힘이 좀 주어져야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. 네. 그러면 뭐, 아, 이 지금 제가 비교하는 것은 이 제품에 대한 그 절대 평가가 아니라 상대 평가죠. 뭐 카터 제품이라든가 스파트호그의 뭐 이십, 이 가격의 두 배, 세 배 올라가는 것들과 비교했을 때 이 제품의 그 품질을 말하는 거지, 이 가격대 이 정도 품질은 솔직히 좀 말이 안 되는 가격이죠. 네, 뭐 그 진플레처나, 어, 진플레처의 뭐 지미티, 예, 그리고 투르볼의 그 이름이 뭐더라, 어, 맥스포? 네, 맥스포. 이런 것들에 비하면 확실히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예, 가격 대비는 정말 이 정도 가격 제품은 아닌 거지만 확실히 상급 모델하고 비교했을 때는 상급 모델 쓰시다가 이 모델 넘어오실 일은 없겠지만 이 정도 T형 입문기로 쓰기에는 뭐 나쁘지는 않아요. 괜찮아요, 상당히. 근데 이제 단순 이제 이 감도 예민해지는 게 어느 정도 한계가 있고, 아, 당겼을 때 이, 이 느낌, 네, 뭔가 조금, 아, 알루미늄 바디가 좀 손에 딱 붙는다면 얘는 뭔가, 아, 손과 따로 논다는 그런 느낌은 약간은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퍼핑거로서 기본적으로 편하고 이 마지막에 이렇게 좀 꺾여 있는 부분이 새끼손가락에 상당히 잘 받쳐져요. 그리고 뭐 전반적인 힘 받는 것들은 약간의 곡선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손가락이 뭐 아주 얇은 편도 아니고 굵은 편도 아닌데 적당히 괜찮은 것 같고요. 손이 조금 더 굵어도 여기 괜찮을 것 같고, 뭐 얇으신 분들도 쓰는 게 아주 무난한, 잘 절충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. 네, 어느 쪽으로 좀 쏠려 있진 않고 그냥 잘 절충되어 있는 것 같은데, 손이 좀 작으신 분들은 이 퍼핑거가 이런 식으로 좀 될 수 있는데, 뭐 약간 이렇게 말하나 너무 작으신 보다는 평균적인 부분이라든가 좀 두꺼우신 분들한테는 조금 더 적응, 어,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네, 뭐 가격이 구만 원입니다. 정말 혁신적인 가격이죠. 이 정도 가격이면, 어, 상급 모델이 아니라 뭐 손목형에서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이고 해서, 어, 한번 생각 있으신 분들은 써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네. 이상 트루파이어 C4, 예, T형 릴리즈 리뷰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